안녕하십니까. 국립암센터 의학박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명승권입니다. 명승권TV 오늘은 속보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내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미국 질병관리본부 Centers for Disease Control and Prevention 여기에서요. 지금으로부터 대략 6시간 전에 전자담배 사용과 관련한 심각한 폐질환이 여러 주에서 급격하게 발병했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국 질병관리본부와 그다음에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는 전자담배와 관련해서 심각한 폐질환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대략 어디에서 발생을 했냐면요. 2019년 9월 6일자로 33개 미국 내 주 그리고 한 개의 미국 영역인 US Virgin Island 여기에서요. 총 약 450건 이상의 폐질환이 발생을 했는데 이것이 바로 전자담배와 관련한 것이다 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캘리포니아, 일리노이, 인디애나, 미네소타, 오리건주에서 5명의 사망자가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정확한 원인은 파악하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그 증상은 뭐 일반적인 폐질환입니다. 기침, 호흡곤란, 흉통, 속 울렁거림, 구토, 설사, 피로감, 고열, 그리고 체중 감소 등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동안에는 모든 사람들은 전자담배 사용을 중단할 것을 고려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원인이 어떤 걸지 확실하진 않습니다. 이 그 전자담배 보통 액상의 경우에는 그 안에 내용물에 뭐 마리화나를 넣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향미료가 첨가되기도 하는데요. 어떤 특정 성분이 이러한 폐질환을 일으켰는지 혹은 어떤 그 감염 미생물이 거기에 투여가 되는지 그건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precautionary principle, 즉 보통 이제 예방의 원칙이라고 하는데요. 확실하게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일단은 그 전자담배 사용과 관련해서 심각한 폐질환이 발생한 것이 일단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전자담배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어떠냐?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에도 전자담배 우리 국내에서 생산하는 것도 있지만 또 필립모리스에서 생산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정확한 이 원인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우리나라에서도 전자담배 사용자들에게 사용하지 말 것을 권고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전자담배는 저는 기본적으로 마찬가지로 금연을 하는데 방해가 되고 결국에는 다시 흡연을 하게 될 위험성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전자담배 사용을 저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가까운 가정의학과나 내과 의원을 방문하셔서 국가에서 거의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금연 지원 프로그램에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의사와 상담만 하면요, 담배 끊는 먹는 약을 효과가 가장 좋은 바레니클린이라는 약을, 뭐 상품명은 챔픽스라고 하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한 달치씩 해서 3개월 정도 복용을 하시게 되면 담배 끊는 확률을 6개월 이상 성공률을 30% 내외 정도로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국 내에서 발생한 전자담배 사용과 관련한 폐질환, 심각한 폐질환 속보를 알려드렸습니다. 명승권TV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